안녕하세요. 또바이다입니다. 우리 강주도 쉬하러 올라왔어요. 오늘은 날씨가 구름이 있네요. 먹구름이 있는 거 보니까 비 올 것 같으죠? 먹구름이 있어요. 쉬했어요? 예, 콩이야, 도도야. 쉬했어? 이리 와, 그럼. 무슨 냄새를 맡아, 찌지. 도도. 왜 냄새를 맡아, 찌지. 왜 쉬를 조금씩밖에 안 하니? 밤새? 하긴 어제 세상에 집에 놓고 어디 좀 갔다 왔더니 애들이 방에 갇혀가지고 하루 종일 막 울고불고 해가지고 난리가 나서 막 바들바들 떨고, 그리고 방에 있는 화장실에 가서 오줌똥 쌌더라고. 아이고, 애들이 너무 아주 그냥 기특해요. 어? 패드를 깔아놓고 갔더니 화장실에서 응가도 하고 아침에 노는데도 사람이 없으니까 놀래가지고 애들이 물에 방에 갇혀가지고 막 벽을 다 뜯어놓고 오니까 저 작은 아이가 막 입을 막 바들바들 떠는 거야, 그냥. 어? 놀래가지고 세상에. 밥도 하루 종일 안 먹고. 아유, 딱해 죽겠어요. 비가 왔어요. 이렇게 물이 고여 있어요. 어제 얘네들 비 맞고 저 없는 사이에 비를 흠뻑 맞았어요. 집에서, 여기 옥상에서. 그래서 그런지 아주 탱글탱글하네요. 아이고, 아침에 올라오니까 이렇게 탱글탱글해졌어요. 막 빵빵하게 살이 쪘네요. 쪼글쪼글했던 아이들이. 응? 이야, 빗물 먹으니까 이렇게 빵빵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 <laughs> 소나무도 그냥 파릇파릇하게 그냥. 와, 얘네들 좀 봐라. 예, 너는 아주 그냥 완전히, 아이고, 시간이 나야 말이지, 내가. 시간 좀 한가해지면요 뚝뚝뚝뚝 잘라가지고 그냥 갖고 싶다는 우리 유친이 있는데 좀 이거 보내줘야 되는데 시간도 안 맞고 이러네요. 아유.
에휴, 이렇게 비 맞아서 그런지 탱글탱글해졌어요. 그죠? 아이고, 하루 사이에 이렇게 달라졌네. 이쁘구나, 아가들아. 왜? 허수아비, 비닐 허수아비. 새들이 왔다가 도망가는 거예요. 이렇게 달아놓으니까 펄렁펄렁 하잖아요. 그러면 다 도망가요. 이렇게 허수아비를 다 달아놨답니다. 조금 있다가 여기다 모기장 쳐줘야 돼요. 벌레들을 이제 나비달 다니면 와서 알 까면 안 되니까 모기장을 뭘로 하냐면은 순간을 탁 펴지는 그 모기장 있거든요. 그거 옛날에 많이 사놨는데 쓰지도 않고 모아놨는데 그 아이들을 갖다가 여기다 딱 씌워주고 비 오면은 비닐에 탁 씌워주면은 딱이거든. 아주. 비 너무 많이 맞춰도 안 되잖아요, 여름에. 그죠? 아, 예쁘다. 얘네들 아주 탱글탱글해졌구나. 아유, 꽃 좀 봐라. 이렇게 예뻐. 아유, 이거 꽃이 너무 예뻐요. 아유, 탱탱해진 거 봐. 루다. 루다야. 어쩜 이렇게 하루 사이에 달라졌니? 색깔도 예뻐졌고. 하루 안 봤다고 완전 달라졌다, 조금씩. 어? 색깔도 너무 예쁘고. 얘도 이제 겨울에 잠잤다가 다시 살아나서 운동장 이렇게 파릇하게 살아나고 있죠. 이게 용의 발톱이라 그러잖아요. 아유, 얘 좀 봐. 흑토이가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밀송아리 이렇게 올라오니까 너무 예쁘네요. 토끼귀 같이 생긴 아이가 흑토이잖아요. 그죠? 예뻐요. 이게 하나인데 이렇게 위에서 분지돼 가지고 너무 예쁩니다. 예뻐라. 까라솔도 너무 색깔이 너무너무 예쁘다, 이게. 얘도 꼬집게 해놨는데 좀 있으면 이제 또 싹싹 올라오면 더 예쁘겠죠? 그래요. 아이고, 예뻐라. 오늘 아침이 날씨가 그랬답니다. 하늘을 보니까 꼭 또 비 올 것 같아요. 그죠?
아이고, 우리 애들 기다리는 거 봐. 엄마 기다리는 거야? 가자. 오늘도 아침을 시작하는 아침이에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침 시간이라 잠깐 이렇게 또 어제 못 찍어서 오늘 또 찍어봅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하고요. 안녕.